자, 봅시다. 오케이. 자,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요. Of course.
물론.
물론, within cultures.
문화 안에서
문화 안에서 안에서
문화 안에서 individual attitudes.
개별적인
태도는
태도는, 이거 부사고요. 이게 주어야. 개인적인 태도들은 can vary.
다를 수 있다.
다양할 수
다를 수 있다. 다양할 수 있다. dramatically.
극적으로.
극적으로 다양할 수 있다. 오케이? 예. 자, the natural world.
자연
자연세계는 provides, 제공한다. A rich source.
부유한
풍요로운
풍요로운 원천을 of symbols.
원천을
상징적인
상징, 어, 상징의.
상징의
상징의
오케이, used.
아 상징의 사용 했다.
예. 사용? No, no, no.
사용된다.
되는
되는. 사용되는. 오케이? 사용되는. In art and literature.
문 예술 안에서
문학과 뭐야? 예술, 예술과 문학 속에서 뭐야? 사용되는 뭐야? 어, 상징의 풍요로운, 풍요로운 원천을 제공한다. 자연세계는. 그러니까 자연세계에서 보면요. 잘 봐. 이걸 갖다가, 그러니까 특히 너희 둘, 머릿속에서 시각화 시켜봐. 시각화. 떠올려봐, 형상을. 자, 자연세계. 자연세계 뭐 있어요? 새나 풀 이런 거 있겠지. 산이나. 오케이? 이게 뭘 제공해 주는 거야? 상징. 오케이? 뭐에서? 예술과 문학에서 사용되는 여러 가지 상징의 원천을 제공해 주는 겁니다. 오케이? 우리나라 국대. 국대가 공통으로 사용하는 상징이 있습니다. 뭐야?
국대가 뭐예요?
이거 이거
국가대표. 그게 뭐야?
이거 아니야? 어떤 거?
자, 축구! 축구팀! 우리나라 국대 축구팀. 상징, 마크, 문양!
나이키.
나이키, <laughs> 이거, 그거 말고, 그거 잘, 맞, 맞, 틀린 건 아닌데, 아디다스 아니에요.
아디다스.
나이키 맞아요.
왜 이렇게 많아요?
네, 우리나라 나이키예요.
왜요?
네.
진짜요?
나이키가 공짜로 제공하기로 했어.
어, 어떻게 알았어?
찍었어.
음, 물품 제공하겠습니다. 뭐야? 몰라? 너 알지, 연재? 축구! 마크! 몰라?
근데 연재 안 하는 게 뭐야?
어.
너 축구 안 좋아해?
영재.
축구 안 봐?
저, 저 좋아하는데 보는 건 안 좋아해요.
연재? 영재. 영재라며. 아니, 연재는
혹시 이유나 알아? 그, 엠블, 엠블럼.
이거 엄청 크게 생긴 폰에다가
어? 어! 뭐 있어?
그래, 어, 그래.
받침대기 같은.
이렇게 뭐 몰라, 뭔지 모르겠어.
아, 뭐가, 뭐가.
그건 우리나라 게 아니라 아시안컵이고요. <laughs> 예. 우리나라 거시기 엠블럼은요, 대다, 대부분 다 호랑이입니다, 호랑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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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맞아, 맞아,
호랑이.
아!
맞아.
아!
호랑이에요, 호랑이.
그려봐요.
호랑이 고, 고양이 새끼들. 그 다음 뭐야? 일본은 뭐야? 까마귀입니다.
아, 그 까마귀
걔네 까마귀예요.
어, 걔는 까마귀야.
좋아하더라. 그러니까 쪽방이.
그러니까 망하는 거야.
자, 봐. 자, 그런, 자, 봐. 그런 상징 갖다가 뭘 써? 호랑이 쓰잖아. 프랑스는 닭이야, 닭, 닭대가리.
아, 맞아.
어?
프랑스 다 진짜.
닭이야, 닭. 오케이? 미국 캘리포니아, 미국은 주마다 다릅니다. 캘리포니아 주는 곰탱입니다.
원숭이?
예.
아니, 그거 러시아는요?
캘리포니아요?
러시아.
러시아 독수리야.
엥, 러시아는 왜 그런 붉은 국가로?
독수리야. 예? 한 행동이 곰탱이야. 자, plants and animals.
식물과
식물들과
동물들 are central.
동물은 중앙이다.
중심이다. To mythology, dance, song, poetry, rituals, festivals and holidays and around the world.
선생님, 저거 뜻이 뭐예요?
그거에
봐봐.
그거에.
방금 했잖아, 신화.
신화, 춤, 노래, 시, ritual이 뭐였지?
노래, 시, ritual, 의식, 의례,
식, 축제, 그리고 축경일,
예. 어, 경축일, around the world,
을
국경일.
전 세계적으로.
세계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그잖아. 잘 봐. 우리 신화, 우리 단군 신화 뭐, 뭐 나와? 곰탱이 호랑이 새끼.
네.
그잖아. 그죠?
근데 그거 중국이잖아요.
뭐가? 짱깨는 용이야.
어.
짱깨들은 용이야.
아, 근데 약간 대충, 아니에요.
걔네들 고마 호랑이 안 나와. 알겠죠? 그 다음에 뭐 이런 거, ritual, festival, holidays, 뭐 예를 들어가지고 뭐야, 의식, 우리나라 결혼식 할 때 뭐, 뭐 나? 원앙새.
축의금 좀.
아니, 그거 말고. <laughs> 전통 원리. 너무 현실적이야, 얘. <laughs> 예. 원앙새 좋잖아. 금수 좋다고. 참가적으로 금수에 제일 안 좋대. 수컷이 바람 제일 많이 피는 새가 바로 원앙새랍니다.
아유, 뭐,
어.
씨발, 야, 그걸 왜 나, 그러면?
왜 써?
네.
이씨.
아, 잘 몰라서.
바꿔야 돼.
그냥 같이 붙어 다니길래. 그게 맨날 남자 붙어 다니길래 놓은
화나네?
아니, 그러니까 나, 그 옛날, 옛날 사람들은 몰라가지고 그냥 강하게 했던 거야.
거거든? 알고 봤더니, 몰라, 어, 맨날 붙어 다니니까, 남자 붙어 다니니까, 야, 금수 좋다 했더니 뭐야? 그게 바람 피는 거였어, 다.
그럼 바람 펴요? 그거 놓으면?
원래 절대 안
예?
나 절대 안 놔야지.
그게, 학, 학이 그렇고, 학은 자기, 저기, 짝이 죽으면은 재혼하는데, 죽, 죽기 전까지 절대 바람 안 피우고, 학, 학. 한 마리가 있어, 한 마리.
플라밍고는요?
그거 모르겠다. <laughs> 어떤 종은요, 자기 짝이 죽으면 같이 죽어버려.
아!
새 중에 하나가 있는데 내가 잊어버렸어, 이름을. 네.
헐, 슬퍼.
들었는데 나도 거의?
네, 하나가 있어.
거의 나.
거의는 아닌 것 같다.
오리는요?
오리는 그러기 전에 잡혀볼 것 같아. 네. 자, different, 하지마, 그만.
백로!
다른 문화는 전시할 수 있다.
자, different, different culture, 다른 문화들은 can exhibit.
전시할 수 있다.
전시했을 때 opposite attitude.
반대의 태도.
네, 반대 태도들을 toward a given species.
어,
해당되는 종을 향해?
종을 향해서.
예, 해당되는 뭐야? 종을 향해서 뭐야? 다른 뭐야? 반대의 태도를 나타낼 수 있다. 오케이? 갑자기 이어져요? 앞하고 위 뒤하고?
안 돼요.
안 되죠?
개소리 못 알아듣겠어요.
예, 답이 그래서 이 번일 겁니다.
근데 이 문장 자체가 무슨 소리예요?
잘 봐. 어, 물론, 어, 문화 속에서, 아니다. 어?
어.
문화 속에서 개인들의 태도는 매우 극적으로 달 수 있다.
Holy shit.
아, I'm sorry. 이건 아니다. Sorry. 참, 미안, 잘못 봤다. 미안하다. 잘 봐.
식물과 동물들은 신화나 이런 데서 다 뭐야, 중심이야. 우리는 뭐 단군 신화에서 곰탱이하고 호랑이 나오잖아. 오케이? 그런데 잘 봐. 각기 다른 문화들은 나타낸다고 반대 태도를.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야? 호랑이한테 어떤 느낌을 가져? 단군 신화에 나오니까 나 엠블럼 쓰잖아. 인도나 파키스탄 가면은 얘는 공포의 대상이야, 그냥.
다시 뭐라고요?
파키스탄에, 뭐 인도 가면요, 완전 공포의 대상이야. 얘는 워낙 식인을 많이 해가지고 장난 아니야.
파키스탄 사람이?
아니, 호랑이가. 호랑이가. 자, 얘 한번 들어볼게요. Snakes.
뱀.
뱀들은, for example,
예를 들어
예를 들어
are honored,
존
존중받는다. By some cultures,
몇몇의 문화에
몇몇의
몇몇의 문화에 의해서, and hated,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어, 증오되었다?
증오를 잘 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예, 된다야. 존중받고 비동사 거쳐서 미움을 받는다. 증오를 받는다. By, by others.
다른 것들에 의해
다른 뭐야? 다른 어, 문화들에 의해서. 오케이? 예를 들어서 인도나 일부 문화는 뭐야? 뱀을 모셔. 뱀신이 있어.
아, 미친 거 아니야?
우리나라는 우리는 난리, 난리 나죠, 우리나라.
없어요.
어, 우리는 나, 우리나라 잡아먹어. <laughs> 어, 할아버지 보면 잡아먹습니다. Rats.
쥐
쥐들은 are considered, 생각된다.
고려된다.
Pest, 유해동물로 in much of Europe and North America.
유해동 유럽과
많은 유럽과 북미에서.
남,
북미에서
우리가 그럼 너 북한 된다. 큰일 난다. And greatly, 엄청나게 respected.
그리고 엄청나게 존경된다.
그렇죠. 여기 마찬가지 걸린 거죠. 존경받는다. 오케이. 생각되고 존경받는다. In some parts of India.
근데 지금 잠깐만, 그거 어디 있어?
인도의 몇몇 부분에서
예, 일, 인도의 몇몇 부분에서는 존중받는다. 왜?
쥐가요?
예, 쥐신이 있어. 인도 힌두교잖아. 힌두교 잡, 잡신이 아니라 뭐야. 다신교야. 여러 신이 있어. 그 쥐, 쥐신이 있어.
맞아 맞아 맞아.
그 쥐를 모셔.
미친놈.
사원이요. 쥐를 모시는 사원이 있어요. 거기 가면 쥐들이요. 사람한테 해, 해코지를 안 해. 가만히 서 있어. 왜? 먹을 거 주니까. 난 신이다. 신척하고 있어, 애들이. 오케이?
커요.
알겠죠? 뭐 또 있어요. 뱀도 마찬가지예요. 뱀신도 있어요. 가면 뱀 모시고 있어. 그, 거의 조심해서 가야 돼. 뱀밭이야.
어, 왜요?
뱀 모시니까.
무슨 사람 있어요?
근데 만약에 뱀한테 물리면은 그럼 신처럼 여기니까 아, 내가 잘못한 게 있어서 물린가 보, 물리는가 보다 하고 넘어가요?
뭐, 넘어가도 돼요. 주, 주, 어차피 죽으니까, 좀 있으면. 독사, 맹독이야, 코브라. 네. 자, 그 다음 갑니다. 자, 여기 hate 조심하세요. 아, hated. By other. 아, 요거 냅둬라. 왜냐면 문법 안 나온댔죠? 네, 냅두세요, 그럼. 네.
아니, 문법 나온다 했는데.
모의고사
모의고사 안 나온댔잖아. 냅둬버려. 문법 문제니까 넘어갑니다. For instance, 예를 들어, in Britain.
예를 들어 브리튼은
자, <laughs> 영국이다, 인간들아.
아 브리튼 영국이에요?
<laughs> 영국이야. 예.
그 유 모두 네.
유케이, United Kingdom. 예, 유케이도 영국이에요. 자, in Britain, 영국에서 many people dislike, 자,
많은 사람들은 싫어한다.
싫어한다.
많은 사람 싫어한다. Rodents, 설치류를,
설치.
를.
and yet,
그러나
그러나,
내가 그러나 그랬죠. and yet은. 그러나 there are, 있다.
있다.
Okay, several associations, several,
세브라가 뭐였죠?
몇몇
몇몇의, 네, 예.
협회?
협회는?
잘 봐. 항상 there is나 there are가 나오면요, 무조건 그 다음에 이 가야. 예.
협회가,
협회가
협회들이 있다.
협회가, 몰라요.
오케이, devoted.
헌신하
그쵸. 헌신되는.
헌신되는
오케이. To breeding. 이거 동명사거든. 원래대로 하면은 이게 시험 문제 나와야 되는데 문법 문제 안 낸다니까 냅둬버려. 오케이.
breeding 뭐예요?
하는 것.
하는 것?
예, 사육,
하는 것에서? 에?
키우다, 키우다.
그들을 키우는 것에
예, 그들을 키우는 것에 헌신되는, 헌신적인 뭐야? 협회들이 있다. 한마디로 뭐야? 쥐야. 영국에는 뭐야? 많은 사람이 쥐를 싫어하지만 뭐야? 쥐를, 쥐를 키우는데 헌신하는 협회도 있어. 오케이? Including.
포함하면서
자, including 항상 뭐뭐를 포함해서야. The National Mouse Club and the National Fancy Rat Club을 포함해서.
National 어쩌고저쩌고를 포함
어, 이거 국립이야. 국립생쥐협회, 국립, 뭐야?
캐시?
Fancy?
아니
멋진 쥐새끼 클럽을 포함해서. 얘네 쥐를 키우는 거야. 협회가 있습니다. 알겠죠?
그런 걸 만들.
네. 네, 그거를, 오케이?
그렇구만요.
잘 봐. 요거 답이 몇 번이에요? 음. 자, 뭐에, 아까, 자, 자, 보세요. 아까 뭐야? 물론, 문화 사이에서, 문화들 사이에서 개인적인 태도들은 뭐야? 극적으로 바뀔 수가 있다.
저거 뭐예요?
뭐야?
오 번!
인디비,
개별적인.
오 번!
영어로 뭔데요?
Individual.
Five!
예, 오 번입니다. 왜? 오케이? 예. 그러니까, 문화 안에서도 뭐야? 개인 간의 태도가 다르다는 소리야. 여기 뭐야? 사 번까지는 문화, 문화별로 틀린 거죠. 오케이? 어떤 나라는 뱀 싫어하지만 인도 같은 경우는 좋아해. 쥐도 마찬가지야. 오케이? 그리고 한 나라 안에서도 어떻게 돼? 한 나라 안에서, 죄송합니다. 예. 한 나라 안에서도 뭐야? 영국 안에서도 뭐야? 사람마다 달라. 일반적으로 좋아하겠냐고, 쥐를.
아니요.
근데 쥐 키우는 데가 있어. 답이 그래서 오 번입니다. 오, 대단한데? 네, 답이 오 번이고요. 너희들 같은 경우 요러고 나오면은 너희 학교 잘 쓰는 게 하나 있어요.
무엇이요?
잠깐만요. Of course 약하다. 아, 약하다. 이거 나올 거 뻔하거든?
Used? 무슨 기한 거죠? 왜 갑자기 used예요?
그냥 누가 거 무서운
자, 아니, 아니. For example 있죠. For example.
예를 들어 가끔 있어요?
예를 들어, 동의어 뭐야? For instance죠.
Instance. 네.
오케이.
아, 진짜 또 있어요?
예를 들어, 그 다음,
없어서
음,
뭐 나온다고요? 시험에?
for example, 가로, 가로 놓게 요거.
어디요? 잠깐만요. 어디요? 어디요?
예.
그거 바꿔서 내신다고요?
예, 잘 바꿔내, 너희 학교. For instance, for example 잘 바꿔내.
저 쉬운 걸요? 왜네요?
잘 내. 근데 너희 학교는. 예, 그다음.
아, 맞아. 영어쌤이 오늘 저희 반한테 그랬어요. 어, 너네 영어 지문 많이 봐. 달달 외우면 더 좋고. 라고 했어요.
예.
그 다음에 쌤 이거 하고 뭐라고요? 이거.
For instance, 동의어죠? 이것도 뭘로 바꿔내? For example.
For example.
같은 거니까.
어디에요?
오 번 바로 뒤요.
아, 오늘 국문국어도 그랬어요.
어, 쌤.
그,
돌아가 봐요.
네.
돌아가고.
됐죠?
전화면 좀 돌아가.
네, 잠깐만. 네. 요 두 개만 조심하세요.
그거.